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시장 전망, 투자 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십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한 번 더 신영증권의 김학균 리서치 센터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저희는 이제 키워드로 읽는 2022년 증시 이렇게 좀 개괄적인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한국 증시 투자 전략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반적인 좀 2022년 한국 증시를 한번 전망해보죠. 뭐 대부분의 지금 나오는 증권사들 전망을 보면 뭐 상저하고 전약 후강 해가지고 상반기가 좀 안 좋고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진다.
네.
뭐 이런 전망들을 많이 내놓고 있는데 김학균 센터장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저도 그렇게 전망하니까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다 한 방향으로 말하면 시장이 또 그렇게 안 움직인 경우가 많아서요.
네. 네.
근데 뭐 올해 시장은 뭐 인플레이션이 화두가 될 것 같고요.
음. 음.
뭐 인플레이션은 경기가 좋아서 생기기도 하지만은 지금 크게 보면 글로벌 경제가 작년보다 더 성장하기는 어려우니까 뭐 공급 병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인플레이션은 뭐 주식시장에 좋은 일이 아니고 또 중앙은행이 또 기준금리나 정책금리 올려야 되니까 주식시장이 약재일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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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두 번째는 이제 경기가 중요한데 두 요인 모두 상반기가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쨌든 뭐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작년 4분기에도 지속이 됐고 뭐 캘린더가 바뀌었을 뿐이지 뭐 경제 현상은 연속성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보면 굉장히 특히 미국이 긴축을 어느 정도 강도로 할지 뭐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 인플레이션은 좀 앞쪽이 좀 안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반기로 갈수록 인플레 압박은 그래도 좀 완화가 될 것 같고 뭐 경기는 어떤 잣대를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뭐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습니다마는 주식 투자자들은 저는 경기 선행지수가 뭐 그래도 순환적 주가 사이클을 잘 맞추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작년 7월 초가 고점이었는데 한국의 경기 선행지수도 6월 말이 고점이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작년 7월부터 하강하는데 이 경기 선행지수가 경기를 미리 보려고 이코노미스트들이 만든 지표고 주식도 경기에 선행하니까 이제 서로 이제 비슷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네. 음. 미리 움직이죠. <laughs> 예. 음.
그러면 이제 작년 6개월 동안 선행지수가 하강했는데 경기는 일종의 추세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뭐 나빠지면 그 방향으로 계속 운동을 하고 좋아질 때도 마찬가지인데 작년 하반기부터 선행지수가 꺾였다고 보면 올해 상반기까지도 하강세는 이어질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경기도 상반기에 어느 정도 계속 둔화가 된다 그러면 선행지수 기준입니다.
경기는 네. 음. 음.
내년 3분기 정도가 되면 오히려 바닥을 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기대가 나올 수가 있고요.
음. 네.
인플레이션 압박도 상반기가 더 클 거라고 보면 주식시장은 상반기가 조금 어렵고 하반기는 상대적으로 좀 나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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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2022년 증시의 주도주도 상반기, 하반기 좀 다르게 나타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경기 중심으로 보면 이 경기가 잘 안 좋을 때는요, 성장주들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우리가 이제 보통 사람들이 valuation을 할 수 있는 익숙한 기업들, PER이 몇 배야, PBR이 몇 배야 할 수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제 전통 산업에 속한 기업들이 많은데요.
음. 음. 네.
경기가 둔화된다 그러면 개별 기업이나 산업도 성장하기가 힘들겠죠.
음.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뭔가 성장에 대한 기대가 투영이 되는 쪽에 매기가 쏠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작년도 시장이 횡보할 때도 메타버스나 NFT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분명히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다만 그 주가가 사실 PER이 말도 안 되게 높고 이런 거는 그런 성장이란 개념을 사람들이 그냥 많이 수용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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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에 목마른 투자자들이 그거를 이제 인정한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경기가 안 좋을 때 그런 종목들이 된다 그러면 올해 상반기에도 좀 비슷한 흐름들, 제 생각에는 작년까지 좀 소외가 됐던 바이오 같은 경우도 올해는 좀 잘 봐야 된다는 생각인데 그런 식으로 valuation은 비싸지만 성장에 대한 기대가 투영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이 상반기 좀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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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하반기에는 어쨌든 경기가 바닥을 치고 순환적으로 경기가 또 확장 국면으로 접어든다 그러면 우리가 또 PER이나 PBR 가지고 따져야 될 전통 제조업에 속하는 종목들이 좀 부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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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서 2022년 화두는 인플레이션이다.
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인플레이션 그러면 뭐 수혜를 받는 업종도 있고 또 좀 피해를 받는 업종도 있을 텐데 인플레이션 방어를 위해서는 어디에 좀 관심을 둬야 될까요?
네. 네. 이게 근데 조금 이제 문법이 예전엔 인플레이션 헤지 이렇게 말할 때는 철강이나 이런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수혜가 된 게 많았어요.
네. 음. 음. 원자재 가격이 오르니까. 예.
왜냐하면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경기가 좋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사람들이 많이 써야 물건 가격 올라가는 거니까요.
음.
근데 지금 나오는 인플레이션은 그런 걸로 보기는 조금 어려워요.
음.
특히 작년보다 올해 경기의 확장 속도가 둔화가 되는데 물가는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전통적인 인플레이션 헤지를 할 수 있는 경기 민감주들을 사서는 저는 안 될 것 같고요.
음.
제 생각에 한국의 경우는 오히려 우리나라 기준금리를 한은이 두 번 올렸고요.
네.
이번 달에도 기준금리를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이후에는 제 생각에는 금리를 더 많이 올리기 힘들 것 같고 시장금리는 사실상 작년도 4분기 고점을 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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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한은이 금리를 안 올린다면 시장 금리는 뭐 더 이상 오를 이유는 없어 보이죠.
네. 이미 고점 대비해서 꽤 많이 지금 조정을 받았고요.
예.
그런 거라 그러면 경기도 안 좋고 금리도 안 올라간다 그러면 한국은 오히려 성장주들이 조금 나을 수가 있고요.
예. 음. 음. 음.
미국의 경우는 시장금리의 절대 레벨이 한국보다 굉장히 이제 미국은 작년 3월에 고점 대비해서 10년 만기 국채는 훨씬 더 낮거든요.
음. 네.
그럼 미국은 좀 금리가 좀 올라갈 여지가 있으니까 금융주 같은 것들이 조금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래서 전통적인 인플레 헤지로 종목을 선택하게 될 경우에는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다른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미국은 금융주, 또 한국은 뭐 성장주 이런 것들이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성장주. 음. 음. 예. 한국 증시는 이 반도체 빼고 사실 얘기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이 반도체 업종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반도체는 주가는 저희들은 작년도 11월에 바닥을 쳤다고 봅니다.
음.
이 반도체가 이 업황의 그 진폭이 굉장히 큰 업종입니다.
네, 원래 좀 큰 업종이에요.
벌 땐 많이 벌고요.
<laughs> 예.
또 과거에는 경기가 나빠지면 몇몇 기업들은 부도 위기까지 몰리곤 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그 반도체 산업이 일종의 뭐랄까요, 치킨 게임에서 많이 벗어나서 과점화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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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예. 과점 상태가 된 거죠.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반도체 빅사이클은 3, 4년에 한 번씩 듣거든요.
음.
근데 2017년, 18년에 그 사이클이 끝났을 때 SK 하이닉스 영업이익이 80%나 줄어들었습니다.
음. 음.
그 정도로 이익의 부침이 크고 주식도 그걸 반영해서 올라갈 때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는데 지금은 객관적으로 반도체 경기가 바닥을 쳤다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음. 네. 음.
다만 떨어지는 사이클에서 과거보다는 기업 이익이 굉장히 많이 방어가 될 수 있는 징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음. 음.
또 순환적으로 보면 금년 2분기나 이럴 때쯤이 되게 되면 제 생각에는 반도체 가격이 조금 높아질 수가 있고 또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 뭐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인데요.
음. 음.
뭐 이 기업들이 뭐 잘할지 못할지는 또 이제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글로벌 value chain 재편 과정에서 이 기업들이 지금 미국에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 회사를 인수하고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또 공장 세운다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럼 이게 뭐 어쨌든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라 그러면은 메모리는 우리가 잘하지만 비메모리는 이제 대만의 TSMC와는 사실은 격차가 컸었는데 지금 뭐 원치 않게 투자의 기회가 기회 혹은 좀 압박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그래서 저는 비메모리나 이런 쪽이 잘 되게 되면 미국도 필요해서 어쨌든 공장을 가져와라고 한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는 메모리 업황을 보더라도 과거보다는 바닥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 형성이 될 것 같고 비메모리는 보기에 따라서는 이 기업들의 valuation 레벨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반도체 주식은 바닥은 친 것 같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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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예.
올해도 다른 섹터보다 상당히 성과가 좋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음. 또 하나 올해는 사실 정치 이벤트 큰 게 하나 있죠.
네.
우리나라는 3월에 이제 대선이 있습니다. 요게 좀 증시에도 어떤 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지금 뭐 공약만 놓고 보면 뭐 이제 뭐 조금 냉소적으로 보면 예, 뭘 바꾸겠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좀 기대를 거는 거는 이제 그 정치인들이 주식 투자자들에게 구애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 좀 잘 알기 어렵죠? <laughs> 예. 예. 음. 예.
그 예전에도 뭐 주가지수 3천 간다 뭐 이런 주장도 했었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동학개미 투자 붐이 일기 전 2019년 말에 한국거래소에서 발표한 주식 투자 인구가 600만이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이것도 크죠.
음.
근데 2020년 말, 그러니까 그 작년 말이 아니고 2020년 말에 912만 명이 됐습니다.
음. 네. 예. 300만 명 넘게 늘었네요.
예, 제 생각에는 2021년 말 나오게 되면 한 1100만 명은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게 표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식 투자의 이해관계에 노출이 된 국민들이 굉장히 많아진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 1년 나오는 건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전 한국 주식이 그동안 장기적으로 뭐 저평가되고 이랬던 게 지배주주와 소액주주의 이해관계가 불일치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뭐 지배주주들이 훨씬 좋았어요.
음.
배당이나 뭐나. 근데 지금 이제 물적 분할이라고 하는 게 이슈가 되지요.
네.
2차 전지 회사를 분할하는데 이론적으로 보면 물적 분할이 꼭 뭐 기존 주주들에게 소액주주에게 나쁘다 이렇게 말할 논리는 없어요.
음. 네. 이론적으로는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주가는 계속 떨어지잖아요.
네.
그거는 저는 기존의 지배주주들에 대한 불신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것이 정치인들이 과한 개입이다라고 비판받을 소지도 있지만 뭐 한 후보는 이런 주장을 해요. 물적 분할하기 전에 그 기존 주주들에게 어떤 그 신주 인수권을 준다.
음. 음.
또 한 후보는 이건 뭐 그 물적 분할할 때 그 대주주가 기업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해야 된다.
음.
여기에 대해서는 논란이 굉장히 많을 수는 있는데 본질적으로는 소액주주들에게 우호적인 방향이에요.
음. 음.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뭐 지주회사나 이런 그 디스카운트 때문에 억눌려 있는 주식들의 경우는 뭐 변화가 없을 수도 있고요.
음. 음.
근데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나 그런 트리거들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워낙에 지배구조 리스크 때문에 떨어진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지주회사를 비롯한 일부 업종의 경우에는 큰 기회가 될 것 같고 설사 뭐 좋은 트리거가 안 나오더라도 뭐 굉장히 저평가가 크기 때문에 크게 낭패는 또 안 보는, 그래서 지배구조 개선이나 이런 것들은 뭐 개선이라는 의미보다 제 생각엔 소액주주들에게 우호적인 방향으로의 변화가 뭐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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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장 이제 올해만 보는 게 아니라 시간을 살 수 있는 장기 투자자들 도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은 좀 어떤 업종에 좀 관심을 둬야 할까요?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투자자분들이 조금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네. 음.
2020년처럼 주식 사자마자 20, 30% 올라가고 이런 거는 10년에 한 번 오는 시장입니다.
음. 아, 그렇죠. 사실은.
그 전에 또 아주 급락을 해야 또 그런 기회가 오는 것이고요.
네. 음.
원래 주식이라고 하는 게 본질적으로 사서 기다리고 이런 게 내재가 된 거거든요.
음. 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주식 투자인데 어떤 주식을 싸게 사는 거는 내가 할 수 있어요.
음.
이 주식의 적정 가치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 있죠.
음.
10,000원인데 이 주식이 7,000원에 거래가 돼요. 이걸 판단하는 건 나의 영역인데 내가 생각할 때 10,000원짜리 주식이 7,000원에 거래된다는 거는 사람들이 이 기업의 가치를 몰라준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럼 사람들이 이 기업의 가치를 언제 알아줄 거냐?
음.
이건 내가 계산할 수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투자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시간을 사고 기다림이라고 하는 게 내재가 된 개념이라고 보는데요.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저는 뭐 성장주들 이런 주식들을 막 움직이는 종목들을 쫓아다니면서 사는 것도 아니 능력이 있으면 좋죠.
음. 음.
그런 거 능력이 좀 하시면 되는데 보통의 사람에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라 그러면 싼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것들도 저는 뭐 좋은 그 투자의 방법이라고 보는데요.
네. 음.
그런 점에서 보면
아무거나 싸다고 또 살 수는 없잖아요. 또.
그렇죠.
예.
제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싸기만 했던 주식들이 4배, 5배 오르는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아예 계속 싼 주식일 수도 있고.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결국 4, 5년에 한 번은 그게 오는데 물론 4, 5년 시간 너무 길죠.
예. 예.
못 기다리는 투자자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긴 타임 호라이즌은 아니고 올해만 놓고 봤을 때 좀 싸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뭐 전통적인 유통회사들 그리고 또 제약 바이오 회사들 이런 것들 좀 좋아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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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지주회사의 경우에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린 지배구조 이슈 때문에 많이 억눌려 있기 때문에 뭐 저라면은 막 쫓아다니는 그 어떤 움직이는 성장주를 쫓아다니는 일종의 무빙 타깃에 대고 총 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표적이 막 바뀌는데 그런 거 잘하시면 하시되 그런 게 아닌 분이라 그러면 저는 뭐 지주회사나 제약이나 유통이나 이런 싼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예. 음. 네. 음. 음. 그리고 인제 작년에 인제 아까 좀 우리가 얘기했던 건데 메타버스, NFT, 2차 전지 해 가지고 작년 하반기에 각광을 받았던 이제 테마 주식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테마 열풍이 올해도 좀 이어질까요?
근데 따지고 보면 테마는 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작년에 나타났던 메타버스나 NFT는 저는 뭐 이게 물적인 기반은 있는 것 같아요. 그것 자체가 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의 어떤 개념, 특히 이제 그 개념을 닷컴 버블 때는 뭐 말도 안 되는 개념을 사면서 valuation이 높아졌는데 지금은 뭐 게임이나 이런 회사들은 뭐 메타버스나 NFT를 자기 비즈니스에 녹이는 거니까 이것이 뭐 실체가 없는 황당한 시세라고 생각진 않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다만 이 성장주라고 하는 거는요, 이거 뭐 좋다 그러다 이런 말씀 드린 건 아니고 이 산업이 성장을 할 때 이 기업이 그 성장의 수혜를 최종적으로 보느냐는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음. 음.
우리가 닷컴 버블 때 그 주식을 샀던 사람들은 시간 지나면 우리가 손편지도 안 쓰고 이메일로 메일 보내고 또 엔터테인먼트 음악도 컴퓨터에서 듣고 쇼핑도 인터넷에서 하는 세상을 꿈꿨거든요.
음. 음.
근데 그 판단은 맞지 않았습니까?
음.
우리가 그 세상이 열렸어요.
지금 10년, 20년 지나니까 다 맞는 얘기였죠, 사실은.
예. 근데 그때 있었던 그 당시에 그 성장의 그 총화로 각광받았던 코스닥에서 시가총액했던 그 30개 중에서 지금 살아남아 있는 건 10개밖에 안 되고요.
예. 음. 음. 음.
그것들도 그때의 주가나 시가총액 많이 쪼그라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세상이 변한다는 것과 그 변화가 실제로 현실화되더라도 지금 있는 기업이 거기서 위너가 된다라고 하는 보장은 없죠.
음. 음.
물론 이제 우리는 그런 기업을 잘 고르기 위한 어떤 선구안을 기르고 실력을 길러야 되는 거지만 제 생각에 그런 것들은 잘 고를 확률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투자라고 하는 게 삼성전자와 같은 우량주 사서 손해보는 것보다 테마주 사서 버는 게 좋다고 봐요.
음.
뭐 결과가 중요하니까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이 과연 내가 승률을 높일 수 있는 투자냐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성장주에 대한 투자는 자산의 좀 일부만 해야 되는 것이지 많은 부분을 그런 쪽에 계속해서 그 돌아가는 그 빠른 호흡을 맞추고자 한다 그러면 제 주변에서 보면은 장기적인 승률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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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존중하되 일부만 하시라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뭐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그 일부라는 게 한 어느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뭐 사람 마음마다 다르고 정답은 있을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뭐 저라면은 그 성장주 투자는 제 자산의 3분의 1 이상을 넘지는 저는 않겠습니다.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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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물론 미래의 성장 투자하는 거 좋지만 너무 많이 투자는 좀 자제하는 게 좋겠다.
네, 그러니까 참 예, 그 잘 계산이나 계측하기가 힘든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물론 자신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셔 가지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또 자기가 그 산업에 대한 앎의 깊이가 깊다 그러면 또 비율이 달라질 수 있는데 뭐 일반적인 경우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음.
보통의 경우는.
자, 오늘 우리가 이제 한국 주식시장 투자 전략 해가지고 지금 많은 섹터들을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내년 투자 꾸러미에 좀 꼭 넣어야 될 거, 뭐 이렇게 좀 추려가지고 좀 얘기한다면 어떻게 좀 말씀하시겠어요?
네. 예, 저 아까 말씀 제약이나 바이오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예. 음.
경기가 좀 둔화가 되면 이런 류의 경기 잘 안 타고 성장에 대한 개념이 반영이 된 종목들이 좋은데요.
음. 네.
제약 바이오는 작년에 주가가 또 많이 떨어졌습니다.
작년에 안 좋았어요, 사실. 예.
2000년대 들어서 제약 바이오가 종합주가지수를 2년 연속 이렇게 그 수익률에 못 미쳤던 경우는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음.
그 한 번도 제약 바이오가 한 해는 떨어졌기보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종합주가지수가 더 많이 오르면서 상대 수익률이 마이너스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약 바이오와 같은 성장주는 좀 쌀 때 사는 게 중요한데 작년에 크게 조정을 받아서 기회가 생긴 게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네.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지주회사는 뭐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 소액주주의 우호적인 쪽으로 정책이 조금만 바뀌어도 뭔가 discount가 크기 때문에 리스크보단 기회가 좀 커 보이고요.
음. 음.
뭐 유통의 경우에도 배당도 잘 주고 절대적으로 valuation 싼 종목이 많은데 지금 우리가 아는 많은 그 혁신형 유통기업들이 커가고 있는데 기존의 유통업체들이 그걸 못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음. 예. 음.
자본력도 그들이 더 커요.
음.
근데 일단 뭐 주주들도 신경 쓰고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건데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언택 경제의 진전이 이 사람들도 조금 혁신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쪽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요.
음. 음.
지금 유통 혁신 기업들에 비해서 전통적인 유통 강자들의 valuation은 너무 싼 것 같은데 뭐 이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걸 생각한다 그러면 조금 뭐 싸 보입니다.
예.
그래서 제약, 바이오, 지주회사, 유통 뭐 이런 것들이 저희는 좋아 보입니다.
음. 음. 예. 자, 오늘은 김학균 신영증권 리서치 센터장과 함께 한국 주식시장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싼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것도 투자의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움직이지 않더라도 좋은 주식을 고르시는 선구안을 기르시면 전 투자는 누구에게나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투자하셔서 좋은 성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신영증권의 김학균 리서치센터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